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유라가 한번 캐리비안의 해적 보드게임을 해볼 거예요. 혼자 할 순 없겠죠? 토끼 친구를 한번 불러볼게요. 오늘 유라가 토끼 친구와 함께 해볼 게임은 바로 캐리비안의 해적 보드게임인데요. 유라야놀자를 좋아하는 시엄마님이 추천해주신 게임이에요. 한번 재밌게 놀아봐요. <laughs> 상품이 빠지면 안 되겠죠? 바로 소떡소떡 꼬치와 아이스 초코를 준비했어요. 이긴 사람이 먹는 거예요. 좋아요. 그럼 캐리비안 해적을 피해서 보물을 찾아야 돼요. 한 장씩 카드를 골라서 상대방에게 보여주면 그 보물을 찾는 게임이에요. 그럼 토끼 친구가 먼저 한 장 골라줄래요? 넘겨주세요. 첫 번째 카드는 바로 램프를 찾는 거예요. 근데 너무 어려운 데 있어. <laughs> 저거 어떻게 뽑지? 자, 그럼 유라가 한번 시도해 볼게요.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옆에 왕관도 치워야 되고 나오는 길이 엄청 복잡한데? 왠지 자신이 없는데? 아! 아! 해골이 움직여요. 뭐야, 왜 다 움직여? 자, 조심조심. 이거 어떻게 잡을 수가 없는데? 안 나와. 아니, 너무 시도 때도 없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다른 보물들을 피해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아, 실패했어요. 아니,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거 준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유라는 실패를 했고요. 어, 보, 보물들이 너무 나오는 길이 어렵게 돼 있어서 쉽게 가지고 나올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럼 이번에 유라가 토끼 친구에게 카드를 주도록 할게요. 유라의 카드는 바로 양검이에요. 검이 있네요. 여기 있어. 육 번 검을 뽑아야 합니다. 잘할 수 있겠죠? 준비 시작! 유라보다 쉬워. 훨씬 쉬워. <laughs> 뭐야, 왜 이렇게 검이 많아?
이게 쉽지가 않아요. 어, 그래, 나올 것 같은데? 우와, 성공했어! 우와, 성공! 자, 토끼 친구 성공했고요. 이번에는 다시 유라 차례. 이번엔 강아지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카드를 넘겨주세요. 이번에는 기관총인가요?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어, 이거 금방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간다. 이번에는 불독 버전이에요. 잠자고 있는 불독 몰래. <laughs> 나왔다! 성공! 다행히 가까운 곳에 있어서 성공했어요. 자, 그럼 다시 토끼 친구. 이번에는 물병. 어, 여기 있어요. 어, 이것도 별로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요? 도전! 물려라! <laughs> 성공! 아, 토끼 친구 너무 잘한다. 음흠. 헉, 이번에는 금은보화예요. 어, 어딨지? 오, 저기 있다. 해골 바로 밑에 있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강도를 더 높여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 성공할 것 같아! 성공! <laughs> 다행히 이번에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어?
이 번 아니에요?
이 번. 아, 아니네? 어, 이런. <laughs> 이 번이 아니었어요. 다시 넣어야 돼. 다시 넣어야 돼. 왜 진작 알려주지 않았지? 아, 성공! 오, 진짜 잡힐 뻔했어요. 아슬아슬하게 성공했습니다. 유라 성공했고요. 이번엔 다시 토끼 친구. 자, 카드를 넘겨볼게요. 이번에 다이아몬드가 나왔어요. 어, 다이아몬드 너무 쉬워. 오, 아주 손쉽게 성공했고요. 다시 그럼 유라에게. 나침반! 어, 나침반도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 지금 하기 조금 <laughs> 불안한데?
<laughs> 이거 성공 아닌가요, 성공? 나오긴 나왔어요. 아슬아슬하게 성공으로 해주세요. <laughs> 자, 이번에는 삼 단계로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laughs> 누구 차례죠? 네. <laughs> 너무 심장이 콩닥콩닥하네요. 자, 갑니다. 음악이 더 빨라졌어요. 토끼가 겁이 엄청 많은가 봐요. <laughs> 자, 성공했고요. 이번엔 유라 차례. 어, 다 이제 너무 멀리 있는데요? 왕관? <laughs> 이 상태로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잡을 수 있었는데. 어, 너무 스피드가 빨라진 것 같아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쉽게 왕관은 구하지 못했습니다. 왕관 탈락! 왕관은 획득하지 못했고요. 이번에는 돈주머니예요. 돈주머니. 아까 유라가 잘못 잡았던 거죠? 가볼게요. <laughs> 쫄깃쫄깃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동시에 동시에 됐어요. 어떡하지 이거? 인정해줘야겠죠? 나와서 했기 때문에 인정. 아, 이거 점점 어려워지는데? 여기서 유라가 두 개를 획득해야 되는데 다 너무 멀리 있어요. 자, 금은보 획득했고요. 다행이다. 마지막 한 장! 해골 카드! 실패해줘야겠죠, 여기서? <laughs> 아니야. <laughs> 그대로. <laughs> 음, 무서워. <laughs> 실패! 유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기회는 유라에게로. 네. 해골. <laughs> 해골 보물도 찾았고요. 이렇게 되면은 오 대 오인데요. 마지막 하나가 남았어요.
오, 성공! 오, 성공! 성공! 와, 신난다! 이겼다! 어, 유라는 진짜 잡힐 줄 알았거든요. 근데 성공했어요. 오예! <laughs> 자, 이렇게 토끼 친구를 만났는데 게임 하나만 하면 너무 아쉬우니까 이번에는 불독 뼈다귀 가져가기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잠자는 불독 몰래 여기에 알맞은 뼈다귀와 색깔을 가지고 와야 돼요. 잘할 수 있겠죠? <laughs> 이번에도 그럼 분발해서 카드를 한 장씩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불독 진짜 무서운데 누가 먼저 할래요? 가위바위보! 자, 이번에는 저부터인가요? <laughs> 네. 첫 번째, 흰 뼈다귀를 하나 가지고 와야 돼요. 하나 가져왔고요. <laughs> 빨간 뼈다귀 세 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진짜 무서워.
엄청 무서워요, 이거. 하나, 하나, 하나 획득했고요. 쉽지 않을걸? <laughs> 할 수 있어, 힘내! 기권 없어요. <laughs> 내가 너무 무서워. 어떡해. 자.
아, 어떡해.
<laughs> 놀랬지, 토끼야? 괜찮아? 울지 마, 울지 마. 아, 이렇게 되면 이번 게임도 유라의 승리인 것 같은데요? <laughs> 토끼 친구가 생각보다 겁이 엄청 많네요. 뼈다귀, 빨간 뼈다귀 세 개를 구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구하지 못했습니다. 불독이 깨어나서 이번 게임도 유라의 승리! 오예! 괜찮아, 토끼야? <laughs> 아, 내가 너무 놀랬으니까 이 소떡꼬치를 우리 함께 나눠 먹자. 대신 아이스 초코는 내가 마실게. <laughs> 자, 크로스. <laughs> 친구들, 오늘 토끼 친구와 함께한 보드게임 어땠나요? 유라는 정말 짜릿하고 재미있었는데요. 우리 또 다음에 만나서 보드게임 해요, 토끼 친구. 할 수 있겠어? <laughs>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심심할 땐 날 불러 유라야 놀자.
유라야 놀자.
궁금할 땐 날 불러 유라야 놀자.
유라야 놀자. 답답했던 일을 모두 잊어. 속상했던 일도 모두 잊어. 지금부터 우리 모두 함께.
신나게 놀자.